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2월 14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6장 주여 나의 생명 함께 찬송합니다.
주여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드립니다. 이 작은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다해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기 원하오니 주여 잡아주소서 나를 잡으소서 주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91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6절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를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참 생명은 죽을 수 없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고고학자들이 발견한 수백 년 전 벽시가 물과 적당한 온도를 만났을 때 다시 발아하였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벽시 씨방에 배의 생명 DNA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생명의 싹을 틔운 것입니다. 가물었던 대지에 봄 단비가 내리듯 메마른 우리 마음에도 은혜의 단비가 내리기를 소망합니다. 2024년 사순절의 첫째 날인 오늘 우리를 사로잡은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12장 27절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 땅에 왔지. 이것은 공관복음서에서 나오는 겟세마네 동산 기도를 요한 공동체에 맞게 변형한 것입니다. 공관복음서에서는 아버지의 뜻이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달라는 기원과 그러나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원이 중첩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말할 수 없는 내적 고통에 사로잡힌 예수님은 먼저 아버지께 그 시간이 주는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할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고통을 피하고 싶은 인간의 본능이죠. 예수님도 역시 살고 싶어하는 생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 마치 그런 생각을 떨쳐버리기라도 한 듯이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왔노라. 본능의 이끌림을 떨치고 자기 생명, 자기 운명을 적극적으로 수용한 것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자기 운명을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아름다운 생의 비결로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인간의 인간다움은 여기서 발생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두려움을 떨치고 자기 생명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혹은 역사의 제단 앞에 올려놓습니다. 기독교 시인의 한 사람인 윤동주 씨는 십자가라는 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노래합니다. 윤동주 씨에게 예수는 괴로웠지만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피를 기꺼이 바칠 수 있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에 닥쳐온 재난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 31장 15절입니다. 나 주가 말한다. 라마에서 슬픈 소리가 들린다. 라헬이 자식을 잃고 울고 있다. 자식들이 없어졌으니 위로를 받기조차 거절하는구나. 우리 시대의 라헬들은 위로받기조차 힘들어서 그저 울고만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베드로 사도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던 앉은뱅이 거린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운 그 사건 이후의 일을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이 있는 솔로몬 행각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무지한 백성들이 공모하여 예수를 죽음으로 내몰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말씀입니다. 병이 나은 사람은 자기 자리를 털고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는 일어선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40년 동안은 앉아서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선 사람이 되었습니다. 일어서는 것이야말로 부활의 삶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들어가면 사람은 무기력의 자리를 털고 일어나게 됩니다. 직립보행의 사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기만 알고 살던 사람이 이웃들을 돕기 위해 안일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믿는 사람들의 몸과 마음속에 지금도 일어나고 계십니다. 부활은 관념이나 추상적 신학 이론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가슴 떨리는 삶의 진실입니다. 예수를 통해 일어난 참 생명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서 한 번쯤 예수를 믿음으로 부활의 생명의 역사에 동참하는 사람이 될 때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우리는 살아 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고린도후서 6장 8절에서 10절에 바울 사도가 고백합니다. 부활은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질 미래 완료형 보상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살아내야 할 현실의 삶이요 과제입니다. 우리가 예수 정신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 접속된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죽임당한 어린 양이 우주의 중심이 있다는 고백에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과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교회에, 그리고 여전히 신음하고 있는 사람들 위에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참 생명은 결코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 참 생명은 육신적인 생물학적 탄생으로 일어난 육적인 삶의 생명이 아니라 주님으로 십자가로 우리 가운데 들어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입니다. 그 생명 우리는 영생의 씨앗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그 생명은 결코 죽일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습니다. 이것을 거듭난 믿음의 삶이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주여, 이 생명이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약속된 대로 들어가서 거처를 삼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죽지 않을 영원한 생명으로 영생하는 믿음의 백성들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